네, 안녕하세요. 감선이 여러분들, 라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렇게 자개모빌 키트를 만들게 되어가지고 만들기 영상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쁘죠? 짠! 이게 완성품이고요. 이렇게 완성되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자, 그럼 키트를 먼저 언박싱을 해볼게요. 네. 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 아! 짜라짜라짜라. 네, 키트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엽서 한 장, QR코드 인식하셔가지고 만들기 영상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자개. 아무래도 메인이 되겠죠? 메인 자개. 하얀색 50mm가 26개. 그리고 이 초록색 자개가 10개. 똑같이 50mm로 들어있고요. 이 골드링, 이 자개 연결해주는 골드링이에요. 이거는 이제 36개가 들어있고요. 여기 핸들 이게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레탄 줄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만들기 시작은 이 자개들을 연결해 주는 거예요. 이제 저희 자개 이름이 레인드롭이거든요. 이제 왜 레인드롭이냐 하면은 제가 일단 세팅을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해봤는데요. 보시면은 이 색깔 자개가 이렇게 총총총총 내려오는 모습이 비가 내리는 것 같아가지고 레인드롭으로 이름을 짓게 되었어요. 그리고 만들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저희가 드리는 색깔 자개인데요. 이게 햇빛을 받으면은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초록이 돼요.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여기 아무래도 색깔 코팅을 하다 보니까 이게 햇볕에 닿으면서 변색이 좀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이거에 대한 문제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이런 특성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만들기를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만드냐면 이렇게 골드링을 준비하고요. 자개와 자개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자개에 조그만한 구멍이 나 있어요. 그래서 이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비스듬히 넣으면은 이렇게 돌리면 짠! 이러고 하나 거는데 성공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얘를 넣어요.
이렇게 골드링을 여기 절개선 부분에 대가지고 살짝 이렇게 눌러주면은 들리니까 그 틈 사이로 이렇게 쏙 넣어서 이렇게 빙글빙글 짜잔! 쉽죠? 너무 쉬워요. 이걸 반복해주면 됩니다. 이제 시작되는 노가다의 시작. 즐겁다. 완전 럭키비키잖아. 짠! 이렇게 6개 한 줄 완성을 했습니다. 여기 끝에 고리 하나를 놔두시고 나머지는 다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주세요. 한 줄 완성! 원빙고다, 원빙고. 와, 3빙고. 절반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막 더 빨리 할 수 있고 요령이 늘고 그러지는 않고요. 그냥 딱히 늘진 않습니다. 그래도 이런 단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져요. 아무 생각 없이 하게 되고 주말에 집에서 하기 약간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작업이 어려운 거나 작업이 어렵진 않아서요. 그냥 자녀분들이랑 주말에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 영상의 단점은 다들 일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혼자 만들고 있다 보니까 굉장히 농땡이를 피우는 것 같은 좋은 생각이 듭니다. 즐거워요. 포빙고 벌써 4줄 만들었습니다. 생각보다 금방 만들죠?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회사 생활을 할 수 있잖아요. 사회생활을 하면서 회사에서 농땡이를 피우고 싶으실 때 이 키트를 가져가셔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5 빙고. 이게 원래라면 5 빙고니까 여기서 빙고가 끝이 났겠지만 저희는 한 줄을 더 만들어야 됩니다. 6 빙고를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생각보다 이 작업이 재미가 있어서 그냥 골드링 연결하기만 계속 하고 싶다는 생각도 들진 않습니다. 빨리 완성을 시키고 싶고요. 이런 자개모빌 같은 햇볕에다가 두는 모빌들 같은 거를 썬캐쳐라고 하잖아요.
기회가 된다면 다음에는 실로 드림캐쳐 같은 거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걸 하면서 다칠 일은 잘 없겠지만 그래도 손 조심하면서 즐거운 만들기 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식스빙구를 완성을 했고요. 이제 여기에 연결해주기만 하면 완성입니다. 자, 이제는 완성한 친구들을 우레탄줄을 이용해서 모빌대에 묶어줄 거예요. 그러려면 아무래도 가위가 좀 필요하겠죠? 다들 집에 가위 하나씩은 있으시죠? 네, 가위를 꺼내주세요. 그리고 그냥 대충 묶을 정도로만 잘라주세요. 그리고 하나를 들어서 여기 보이시죠? 골드링 사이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 원하시는 데 아무데나 이렇게 우레탄 줄로 묶어줄 거예요. 우레탄 줄은 탄성이 좋기 때문에 묶기가 좀 힘드실 수 있어요. 근데 약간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우레탄 줄을 저보다 좀 더 길게 재단해서 묶어주셔도 됩니다. 일단 한번 묶었고요. 이제 원하는 곳에 고정해주세요. 저는 이쯤이 좋을 것 같아서 이쯤으로 할게요. 하고 아까 말했듯이 우레탄 줄이 탄성이 진짜 좋아요. 그래서 여러 번 묶어주실수록 안정적으로 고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매듭, 우리가 기본적으로 하는 매듭 있잖아요. 그 매듭에서 그 매듭을 지었던 실을 이 구멍 안으로 한 번 더 넣어줘요. 이렇게. 그리고 이게 짜매주세요. 단단하게, 짱짱하게 짜매주시고 됐다. 짜잔. 그럼 얘가 이게 튀어나온 실이 보기 좋을 리가 없으니까요. 얘를 좀 당겨서 잘라주세요. 당겨서. 원하시는 만큼 바짝 자르셔도 되는데요. 근데 너무 짧게 자르시면 아무래도 풀릴 수가 있어서 이렇게 짜매줬습니다. 벌써 한 줄 완성했어요. 짜잔. 네, 그럼 빠르게 빠르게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무래도 레인드롭 자개다 보니까요. 한 방향으로 얘네를 걸어주시면 돼요. 순서가 뒤죽박죽이면 아무래도 좀 덜 예쁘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순서대로 해주세요. 사실 묶어주시는 방식 같은 거는요, 꼭 제 방법대로 안 하셔도 되고요. 그냥 여러분이 생각하시기에 아우, 이 정도면은 튼튼해갖고 코끼리도 못 뚫겠다 싶을 정도로 든든하게 묶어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우리 다들 매듭 묶는 거 할 줄 알죠? 네! 끊어졌다. 그럴 수 있어요. 우레탄 줄이 끊어져도 저처럼 너무 당황하지 마세요. 그럴 수 있습니다. 침착하게 줄을 다시 연결해주면 됩니다. 만약 간격을 제대로 못 잡으셨다고 해서 슬퍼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이 우레탄 줄이 아까도 말했지만 탄성이 좋기 때문에 그냥 옮겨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다 걸었고요. 여기 이렇게 각각 고정을 해줬어요. 그럼 이거를 이대로 둘 순 없겠죠. 어딘가에 걸어두기 위해서 이 손잡이 부분을 또 우레탄 줄로 묶어두도록 할게요. 이거는 넉넉하게 실을 잘라주세요. 이거는 고정용 실이기 때문에 그동안 묶었던 것보다 좀 더 단단하게 묶어줄 필요가 있습니다. 대각선이 되게끔 묶어줘야 균형이 맞아요. 자, 이대로 걸기에는 어려워서요. 여기 손잡이를 하나 달아줄게요. 손가락 들어갈 고리만큼만 재단해 주시면 돼요. 끈에다가 끈을 묶어주세요. 하고 매듭법 알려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양 끝에를 모아 잡으신 다음에 손가락 안으로 한번 넣고 손가락 빼지 마시고 그 상태로 이 두 줄 모아둔 끝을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짠! 이대로도 사용하실 수 있겠지만 저는 확실한 게 좋기 때문에 한 번 더 묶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이대로 두면 안 예쁘기 때문에 끝을 정리해주세요. 최대한 짧게. 그래도 매듭까지 자르지 않게 조심히 잘라주세요. 그러면 여기 고리까지. 짜잔.
네. 자, 이렇게 제가 만든 자개 모빌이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고, 이렇게 해서 원하시는 데에다가 이렇게 걸 수 있게끔 손잡이 아까 만들어뒀잖아요. 이걸로 안정적으로 걸 수 있습니다. 수평 잘 맞춰주셔야 돼요. 여기 거실 때 수평을 잘 맞춰주시고요. 이거는 아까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건데 햇빛을 많이 받아서 약간 더 초록이 되었고요. 이런 식으로 완성을 했고, 이렇게 좀 걸려서 삐뚤어진 부분은 좀 잘 정리해주시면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짠, 완성! 햇볕을 받으면 더 이뻐요. 반짝반짝. 소리도 너무 좋죠? 지금까지 자개 모빌, 자개 썬캐쳐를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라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도. 안녕.